예, 안녕하십니까. MoonSong 아이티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어, 이 앞전에 제가 일 번 유형의 그 문제를 세 문제를 어, 예상 문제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했고요. 이어서 그 두 번째 이 번 타입의 문제죠. 이 번 타입의 문제인데 어, 육십구 회 그 삼 일차에 이 번 타입의 문제가 많이 그 기존 문제하고는 타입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어, 그걸 좀 어느 정도 반영을 해가지고요. 뭐 만들어 봤고요. 어, 조금은 예상 문제니까 좀 약간은 음, 문제를 좀 어렵게 나름대로 낸다고 내긴 내봤는데 어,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한번 음, 제가 만든 예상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그 제가 첫 번째 문제는요. 어, 육십구 회 그 삼 일차 마지막 문제가 어, 이번 문제가 기존 틀을 좀 벗어나서 이런 타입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어떤 어, 특정 패턴이 반복을 하는 상태인데요. 어, 저는 어, 이번 그 문제를 이렇게 어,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select 스위치는 세 개가 동시에 다 쓰인다는 조건이 있고요. 그러니까 select 스위치 A, B가 off고 C가 on이 된다는 그 조건 세 개가 전제 조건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그다음에 여기 그 푸시 버튼 A를 가지고 카운터를 하긴 하는데 어, 삼 이상이 되면 어, 사, 그러니까 사가 되면 일로 환원되는 어, 이런 변화를 한번 줘봤고요. 그래서 이 카운터를 누르게 되면 어, 발생할 수 있는 수가 어, 물론 영부터 어, 삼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영보다 기본적으로는 커야 되는 거 맞고요. 그래서 어, 일 번이 되면 시작은 푸시버튼 B로 하고 어, 스톱은 푸시버튼 C로 하는데, 예를 들어서 두 개가 되면 어, 여기서 피엘에이와 피엘비 이렇게 두 개가 반대되는 쌍을 피엘디, 피엘이의 두 개가 반복을 하고요. 세 개라고 하면은 뭐 하나, 둘, 세 개짜리 쌍이 이렇게 반복을 하고, 어, 여기 같으면 어, 사가 되면 어, 일로 환원이 되니까 어, 양쪽에 일 번만 이렇게 반복을 하는 대신에 반복을 하고 나서 하는 사이에 일 초짜리 간격이, 빈 간격이 하나씩 있습니다. 예, 이런 건 일종의 함정일 수 있으니까 어, 이런 거 잘 주기를 계산할 때 염두에 두고 만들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반복이 진행될 때 그 스타트 버튼을 눌러도 이건 의미가 없는 거고요. 이 스톱 버튼을 눌러줘야만이 다음 리셋, 어, 카운터를 리셋하고 다시 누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를 보면, 이 번 문제는 좀 제가 많이 좀 문제를 좀 꼬아놨는데요.
어, 일단 변화가 그 select switch A, B, C 중에 기존에 이미 A를 가지고 전제 조건을 만들었다면 B, C 중에 어떤 것이 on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어, 세 개를 다 select switch의 전제 조건으로 했기 때문에 B가 on이 되거나 여기 같으면 다시 또 C가 on이 되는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는 어, 예상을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. 어, 기존에 나와 있던 것처럼 아, 첫 번째 문제, 두 번째 문제가 select switch 위치가 딱 고정이 될 것이다 하는 어, 선입관은 버리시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푸시버튼 A가 음, 눌러지는 카운터와 푸시버튼 B로 눌러지는 카운터를 독립적으로 해서 푸시버튼 C를 눌렀다 떼면은 그 두 합을, 두 카운터의 합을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계산해 보는 문제거든요. 이건 아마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산할 건지, 이 두 수의 합이 짝수인지 홀수인지, 짝수 홀수를 계산하면 최소한 영 이상, 영이라는 수는 어, 짝수 홀수를 계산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영 이상이어야 된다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고요. 두 수의 합이 영 이상이어야 되고, 그래서 짝수이면은 짝수이면 A 모드, 홀수이면 B 모드 이걸 수행을 하는데 어, 여기서 어, 피엘에이비씨는 이런 역삼각형 패턴이고요. 피엘디는 에이비의 배타적 합이고요. 피엘이는 비씨의 배타적 합입니다. 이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패턴 C는 역삼각형 형태로 에이비씨가 켜지고요. 여기는 동일하게 피엘디는 에이비의 어, 배타적 합, 피엘이는 피엘이는 어, 피엘비씨의 배타적 합 이렇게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세 번째 문제가 이제 기존 문제하고 아주 유사한 타입이긴 한데, 어, 여기도 어, 초기 값에 있는 누적값이 양쪽이 max가 오라는 기본 전제 조건이 있고요. 어, 푸시버튼 A로 카운트를 하고, 어, 푸시버튼 B 값도 독립적으로 카운트를 합니다. 그래서 여기 그 피엘에이가 켜주는 방법이 푸시버튼 A를 합산한 값을 초로 환산한 값을 시간만큼 on이 되고요. 그 시간이 끝나면 이어서, 그러니까 가변주기 사이클이 뒤로 이제 이어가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가변주기가 이어가는 형태인데요. 어, 이건 이미 우리가 어, 앞전 회차에서 나왔던 음, 상당히 이렇게 가변주기 어, 사이클이 이어지는 게 상당히 우리가 그 사이클 타임을 만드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었죠. 있었고요. 여기에 또 이런 게 마지막 소등 시간은 제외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 B값이 어, 이니까 어, 이 초짜리 사이클을 진행하는데 off되는 이 사이클이 이 부분은 제외하고, 이랬을 때 어떤 그 누적 사이클 값을 어떻게 환산하는지 우리가 제가 옆전 영상에서 이미 어, 이런 예를 드렸, 드렸어요. 자, 이 값을 가지고 기존의 같은 패턴으로 어, 이런 select switch의 전제 조건 하에 어, 피엘씨는 피엘에이의 반전, 어, 피엘디는 피엘비의 반전, 그리고 피엘이는 여기는 딱 뭐가 논리 합이 아니라 어, 배타적 논리 곱을 집어넣습니다. 이거 처음 나오는 문제예요. 어, 지금까지는 배타적 논리 합을 썼는데 아, 배타적 논리 곱은 둘 다 켜지거나 둘 다 꺼졌을 때 켜지는 겁니다. 둘 다 켜지거나 둘 다 꺼졌을 때 이런 이런 상태에서 켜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렇게 이제 주어지면 이건 제일 우리가 까다로운 게 이런 거라고 그랬죠. 이걸 시뮬레이션 하면서 이 검증해 보기가 양, 애를 먹는 문제예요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어, 수험자들도 헷갈리지만은 그 이걸 테스트해야 되는 감독관들도 상당히 신경이 날카로운 문제인 건 맞습니다. 아, 이렇게 제가 예상 문제를 음, 만들어서 올려드렸는데 어, 여러분들도 제가 이 답을 뭐 나중에 공개를 하겠지만 어, 제 답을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한번 시험 문제다 생각하고 한번 진지하게 풀어보시고 혹시 영 안 풀리면 일단 댓글을 달아주세요. 제가 힌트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문제 예상 타입이 칠십 회 준비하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